자, 37번. Natural processes form minerals in many ways. 자, form 형성하다, 만들다는 뜻이지, 그치? 자연 과정 절차가 뭐 많은 방식으로, 그래서 방식, 방법이란 뜻이야. 여러 방식으로 미네랄을 형성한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hot melted rock material called magma cools when it reaches the earth's surface or even if it's trapped below the surface. 자, 예를 들어 뜨거운 녹은 바위 물질이야. 그렇지? Material 물질이란 뜻이야. 물질이란 뜻도 있고 재료 또는 자료라는 뜻으로도 쓰여. 뜨거운 녹은 바위의 물질이 뭐래? 앞뒤로 쉼표 보이지? 마그마라고 불리는 뜨거운 바위 물질이, 녹아내린 물질이 cools 시원해진대, 식는데. 자, 일형식 문장이야. 자, 일단 보자. melted 녹은, 능동 수동? 수동이라 ed 붙은 거야. 또 불리는 거지, 그치? 수동이라 ed 붙은 거야. 선생님 여긴 표시 안 해놨어, 얘들아. 자, 시원해진대, 식는데 언제? When it reaches the earth's surface. 그것이 그 마그마라고 불리는 바위 물질이, 그 마그마라는 것이 지구의 표면에 도달할 때, 즉 마그마 분출됐을 때 식는데. 자, 여기서 보자. reach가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도달하다라는 뜻인데 reach는 전치사를 안 써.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reach at, to, in 안 쓴다는 얘기야. 자, 우리 비슷한 거 뭐 있었지? Arrive 있었지, 그치? Arrive는 at, in, to 등등등 전치사 쓰는데 reach는 전치사 안 쓰는 애야. 대신 reach가 도착하다라는 뜻일 때는 안 쓰는데 뭐 손을 뻗다 이런 뜻 있지, 그치? 손 같은 걸 뻗다, 뻗치다 라는 뜻일 때는 전치사를 써. 하늘로 손을 뻗어라 할 때 reach for the sky 라고 전치사를 써. 뜻이 달라져, 얘들아. 자, or 또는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이지. It trapped below the surface. 자, 심지어 여기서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가 아니라 심지어라는 뜻. 심지어 뭐뭐 한다면 식는다는 얘기지. 그치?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건 아니야. 자, 심지어 언제 그것이 그 마그마가 trapped 갇혔어. 어디에? below the surface. 표면 아래에 갇혔을 때도 cools 식는데. 됐니? 자, 다음. As magma cools, 마그마가 식으면서 as 뜻 여러 개지, 그치? 나올 때 어떤 뜻인지 잘 파악하고 있어야 돼. 중학교 때 문제인데 밑줄 친 as와 같은 뜻으로 쓰인 as 찾으시오 이런 문제 종종 나와. 자, 마그마가 식으면서 its atoms, 그것의 마그마의 원자가 lose heat energy, 열 에너지를 잃어버린대. 자, 그리고 move closer together. 자, 함께 더 가까이 움직인대. 열 에너지가 식으면서 서로 수축한다는 얘기겠지, 그치?
자, and begin to combine into compound. 자, compound 화합물을 말하는 거야. 화합물로 combine 결합하다라는 뜻이지, 그치? 결합하기 시작한대. 자, begin은 목적어로 to부정사와 동명사 다 쓰는 애지, 그치? 그래서 begin to combine 해도 되고 begin combining 해도 돼. 자, 갑자기 뭔 얘기 나왔어? 뭐 지구의 여러 자연 절차, 자연 과정이 미네랄을 형성한대, 무기질을 형성한다는 얘기야. 그러면서 뭐 마그마가 식으면서 어떤 화합물을 형성하더라라는 얘기가 나왔지, 그치? 자, 그럼 during this process, this process야. 이 과정 동안에 라는 뜻이지. process란 말이 앞에 한번 나왔다는 뜻이야. 뭐 앞에 나와 있는 거 보이지, 그치? 자, 이 과정 동안에 마그마가 식으면서 화합물이 형성되는 과정 동안에 atoms of the different compound arrange themselves into orderly, repeating patterns. 자, 그 다른 화합물의 원자들이 arrange, arrange 하면 배열하다, 배치하다 또는 일정 같은 걸 조정, 조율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여. 자, 다른 화합물의 원자들이 그들 자신을 배열한대. 자, 어떻게? orderly, 뭐 질서 있는, 오더가 명령, 주문이라는 뜻도 있지만 순서 또는 질서라는 뜻도 있지, 그치? 질서 있고 반복적인 패턴으로 그들 자신을 배열한다, 배치한다, 원자들이. 자, repeating 능동이라 ing 붙은 거야. 또 한 가지, 주어가 atom이야, 원자야, 그렇지? 원자가 그들 자신을 배치하는 거래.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 재귀대명사 쓴다고 했었지, 그치? 벌써 두 번째 나왔다. 다음, the type and amount of element present in a magma partly determine which mineral will form. 자, the type 형태와 즉 element 요소, 그치? 그 구성 요소의 형태와 양이. 자, 그런데 어떤 element 원자 요소 present in a magma, 마그마에 존재하는 이란 뜻이 되겠지. present는 선물이라는 뜻도 있고, 그렇지? 현재의라는 뜻도 있고, 그렇지? 존재하다, 선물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이지, 그렇지? 자, 여기 존재하다라는 뜻이야. 주격 which와 present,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된 거지, 그렇지? 자, 마그마에 존재하는 요소의 타입과 양이 partly 부분적으로 결정한대. 뭐를? which 절을 결정한대. 뭐? which mineral, 어떤 미네랄이 will form 형성할지, 어떤 미네랄을 형성할지를 결정한대. 됐니? 자, 다음 2A로 이어질 거야. Also 또한 the size of the crystal that form 그것이 형성하는 결정의 사이즈가 depend on 어디 어디에 달려있대. How 절에 달려있대. 뭐 how rapidly the magma cools 뭐야? 마그마가 얼마나 rapidly 급격하게 빠르게라는 뜻이지, 그치? 마그마가 얼마나 빠르게 식는지에 크리스탈 결정의 사이즈가 달려있대. 자, 좀 전에 뭔 얘기 있었어?
Element 요소의 원소의 타입과 양이 어떤 미네랄이 형성될지를 결정하고 그리고 형성되는 크리스탈 결정의 사이즈 크기가 뭐를 어디에 달려 있어? 좀 전 어떤 결정이 생성된다고 했었지, 그치? 근데 그 생기는 결정의 사이즈가 어디에 달려 있어? 마그마가 얼마나 빨리 식는지에 달려 있다고 했었지, 그치? 자, 다음 when magma cools slowly, 뭐 마그마가 천천히 식을 때가 되겠지. 마그마가 천천히 식을 때. 자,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 쓰는 거지. will cool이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그치? 자, 마그마가 천천히 식을 때 the crystals that form 형성하는 결정은 일반적으로 크대. enough to see with the unaided eye. 자, 형용사 enough to 동사 원형 뭐지? 동사 원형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한이란 뜻이지, 그치? 자, 크리스탈이 일반적으로 어떻게 마그마가 천천히 식을 때는 결정이 형성되는 결정이 일반적으로 unaided, aid가 돕다라는 뜻이지, 그치? 도움받지 못한 눈이야. 수동이라 ed 붙은 거지, 그치? ed. 즉 아무것도 안 쓴 눈 말하는 거지, 그치? 맨눈으로 육안으로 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크대, 결정이. 이해됐니? 다음 This is because 이것은 뒤에 있는 것 때문이래. 자, this가 나왔어. 앞에 어떤 얘기가 나왔다는 얘기야. 그렇지? 이것은 뭐 때문이래? Atoms, 원자가 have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기 때문이래. 어떤 시간? To move together and form into larger crystals. 함께 움직여서 뭐 형성할 시간. 뭐를? 더 큰 결정을 형성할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육안으로 맨눈으로 볼 수 있을 만큼 큰 결정을 형성한다는 얘기겠지, 그치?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this가 대명사서 우리가 앞에 어떤 얘기가 큰 크리스탈, large 똑같이 이런 거를 힌트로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자, 이런 힌트도 알 수 있지만 this 대명사야. 대명사가 있다는 건 뒤에 앞에 어떤 얘기 한 번 나왔다는 얘기겠지. 그렇지? 또 한 가지, 우리 because 뒤에는 이유가 나와. 그렇지? Why 뒤에는 결과가 나오지. 그렇지? 선생님들이 가끔 이런 데다가 because 뒤에 why로 바꿔놓고 틀린 데 찾으러 가는 경우도 종종 있어. 자, 다음 여기 and가 나왔는데 time to move 움직일 시간이야. 그렇지? 그리고 to form이야. 형성할 시간이 되겠지. 그렇지? 병렬 구조로 여기 to 부정사가 같이 공유돼서 쓰는 경우야. 그래서 여기에 동사 원형 쓰인 거야. 여기다 s나 forming 이런 식으로 ing 붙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다음 when magma cools rapidly, 마그마가 급격하게 식을 때. 자, 시간이나 조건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야. 자, 대꾸를 이루는 거 볼 수 있지, 그치? 천천히 식을 때, 빨리 식을 때, 그렇지?
자, 그 crystals that form 형성하는 결정이 will be small 작을 거래. 아까 천천히 하면 어떻게 모일 시간, 뭐 만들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결정이 크리스탈이 커진다고 했지, 그치? 근데 갑자기 식으면 모일 시간이 없어서 어떻게? 결정체가 작게 된다는 대조적인 얘기가 나왔지, 그치? In such cases, 그와 같은 경우에 you can't easily see. 너는 쉽게 볼 수가 없대. 뭐를? individual, 개인의 또는 개별의, 개별적인, 즉 개별적인 미네랄 크리스탈을 쉽게 볼 수가 없다. 왜? 너무나 작아서. 이해됐지?